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순복음대학원대학교의 한별 총장입니다. 오늘은 이곳 로마 밀비오 다리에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라는 말씀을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콘스탄틴이 황제가 되었을 때 로마를 장악하고 있었던 막센티우스가 자신도 황제라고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자 콘스탄틴은 자신의 군사 5만 명을 이끌고 로마로 진격하게 되고, 로마에 있던 막센티우스는 20만 명에 가까운 군대를 거느리고 로마 외곽인 이곳까지 나와서 콘스탄틴과 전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콘스탄틴은 로마를 향하고 있었고, 막센티우스는 이곳 테베강을 배수진으로 삼아서 콘스탄틴과 전쟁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고대의 모든 전쟁이 그렇듯이 병력수에서 너무나 열세였어요. 콘스탄틴은 마음이 너무 급하고 무서워 덜덜덜 떨었습니다. 그때 콘스탄틴이 오늘처럼 해가 뉘엿뉘엿 질 때 환상으로 계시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곳에 큰 십자가가 달렸는데 그 십자가에 깃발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깃발에는 크리스토투스라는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이 적혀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깃발을 갖고 전쟁에 나가면 승리할 것이다라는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 계시를 받은 콘스탄틴은 온 병사들에게 이 표징으로 깃발을 만들라 하면서 그 깃발을 만들고 모든 군대마다 그 깃발을 내세워서 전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병력수에서도 막센티우스가 우세했음에도 불구하고 밀리는 겁니다. 그러자 막센티우스는 갑자기 엉뚱한 결정을 하게 돼요. 모두 다 이곳 테베강을 건너가서 다시 콘스탄틴에게 싸울 준비를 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참으로 이상하게 어리석은 명령을 내렸어요. 여러분, 20만 명에 가까운 로마의 병력이 갑자기 이곳 테베강을 건너려면 이곳 밀비오 다리를 건너야 될 텐데, 여러분 보다시피 밀비오 다리는 폭이 7m 남짓 되나 말까 할까요? 그 많은 사람이 가자 난관이 다 무너지면서 테베강에 물에 빠져 익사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심지어 막센티우스 자신도 그 테베강에 떨어져서 익사하고 말아버리는 것입니다.
결국 콘스탄틴이 군사력의 열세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한 것입니다. 하지만 콘스탄틴 황제는 이것이 자기의 힘으로 이긴 것이 아니고 전략으로 승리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그 깃발, 그 깃발을 앞세웠을 때 승리했다는 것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 승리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AD 313년 드디어 밀라노 칙령을 발표해서 기독교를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로마에 사는 모든 기독교인들이 까따꼼에 들어가서 숨어서 예배할 필요가 없고요. 핍박과 박해에 숨어 다니면서 쫓겨다닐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이젠 나와서 예배 드릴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콘스탄틴은 또 한 가지 일을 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하나님께 로마 시내에 7개의 큰 교회를 짓는 것입니다. 그 중에 제일 큰 교회가 성 베드로 교회고 두 번째가 성 바울 교회도 그 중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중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연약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작은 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약한 자를 쓰셔서 오히려 강한 자를 꺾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가난한 자를 쓰셔서 부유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콘스탄틴 대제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깃발이 여호와 니시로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